지금 장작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저녁에 장작이 다 떨어져서 장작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좋은 아침이죠?
눈이 안 떠집니까?
눈 좀 떠보세요.
그때 고구마 냄새가 이렇게 살살 나는데, 아.
우와. 완전 황금 고구마. 맛만 보는 겁니다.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자, 꽃, 고구마 꽃, 고구마 꽃.
잘 먹겠습니다.
Oh my god.
삭제시켜주세요. 문돌이가 하나 안 되네.
오, 눈인가, 눈. 와, 눈이 오고 있습니다, 눈.
조심하고 앉아있어.
아, 뜨거워. 맛있어.
왜?
김치찌개는 그 김치 맛이 바삭바삭하고 매운데 안 매워. 그리고 밥을 말으면 맛있는 맛인데 갑자기 밥에다가 쿠키 말은 느낌이야.
응?
밥에 쿠키를 말아 먹은 느낌이라고?
맛의 평가를 아주 잘하네, 성이가. 리얼하게. 별로 안 어울려. 오, 따뜻한 물도 나오고 좋은데? 근데 여기서 하나 다 털면 배 버리면 돼.
보이십니까?
혼자 벌기 하.
드세요.
이지간하게만.
초콜릿, 페페페, 초콜릿, 초콜릿, 라떼.
엄마는 이제 일하러 가야 돼.
아빠랑 재밌게 놀고 있어.
네, 엄마는 조심히 갔다 오세요. 야.
아빠, 나 해가 저기 떠있어.
그렇지. 오, 잘 굴러간다. 오, 어디까지 굴러가는 거야?
아빠 봐봐. 멀리 가지?
오, 바람 받아서 더 멀리 가네. 오, 오, 오. 한 5번 더 굴려야 되겠다. 저기까지 가려면 다섯, 휴.
아빠.
<laughs> 한 10번 굴린 것 같아.
아빠 방향이!
오, 깔아뭉갰어. 아빠가 깔아뭉갰어. <laughs> 휴.
방향이! 야!
<laughs>
야! 아빠, 내가 아빠.
오, <laughs> 이제 쌀.
여가 용랑이 아니야?
응.
근데 여기 없어.
오, 더럽다.
여기 없어.
나도.
가자.
손 다쳐. 윷놀이 할 때 쓰는 거야, 윷놀이.
저거! 아빠, 어떻게 빼, 아빠.
이거 뭔지 알아? 뒤로 돌아가야지.
아빠 가자.
윷놀이 할 때 쓰는 거야, 윷놀이.
우리 연락 안 하고 저거. 아니, 우리 태주 가자.
어?
잠깐만, 저거 잠궈야지.
아니야, 잠그면 안 돼. 형들 못 나와.
<laughs> 하나, 셋!
어?
이하! 혼자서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다. 하나, 둘. 하나, 둘. 우리가 저기 지나가면 문 열리겠다.
과연 그럴까?
태우자.
어디로?
여기.
거긴 들어가, 머리 조심해, 머리지.
<laughs> 왜 안 되지?
너가 차가 아니니까. <laughs> 너는 차가 아니잖아.
<laughs> 아니야.
가서 부릉부릉 부릉 해봐. 그럼 차인 줄 알고 <laughs> 열릴 줄 알아? 아, 영리하네. 주성이보다 영리한 것 같아. 오, 안 돼, 안 돼. 갖고 들어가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갖고 들어가면 안 돼.
먹고서.
아빠 근데 불만 켜면 되잖아. 불 켰어? 그러면 이거 벗어도 되지?
응, 좀 입고 있어.
맛있습니다. 영, 절, 에, 버, 절.
아빠, 짠짠짠 볼.
응?
따뜻하게 해줘서 고맙습니다.
응.
금.
네.
네.
그걸 딱 찍고 있네. 여기서 딱. 뭐? 우리 내용을 밀면 되지.